아, 배고픈데 뭐 좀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뭐 간식 같은 거 좀 없을까? 탄수화물은 이제 좀 그만 먹어야 될 것 같고 치킨을 먹자니 너무 살찔까봐 이거 먹을 수가 없네. 라이트하고 단백질 맛있는 거 뭐 없을까? 닭가슴살은 이 지겨워서 못 먹겠어 이제. 아, 맞다! 비비고가 있었지? 비비고 고등어 구이는 끝에만 살짝 열어서 딱 요만큼만 열면 돼. 쉽지? 그 다음에 ATP 3개만 있으면 조리할 수 있어. 전자레인지 문을 열고 이거를 넣고 버튼만 누르면 돼. 딱 1분이면 맛있는 고등어 구이가 완성된다고.
네, 안녕하세요. 닥신TV 신재욱이고요. 오늘 소개시켜드릴 것은 비비고에서 나온 고소한 고등어구이라는 건데, 이 비비고가 보면 대체적으로 거의 다 맛이 웬만해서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자취하거나 이런 사람들이 이 고등어 구이를 해먹을 수가 없습니다. 보통 하나에 한 2, 3천 원 정도 가격에 구할 수 있는데 아주 싼 느낌은 아니에요. 고등어 원가를 생각하면. 그런데 너무너무 편합니다. 전자레인지 1분만 딱 돌리면 바로 조리가 돼서 나오는데 맛이 또 괜찮아요. 이렇게 딱 벗기시면 돼요. 먹어보면 촉촉한 게 장점입니다. 그래서 평소에 먹던 고등어보다 훨씬 얘가 부드럽고, 지금 이렇게 보면 좀 가시가 있는데 가시가 아예 없진 않아요. 아예 없진 않고 어느 정도 발라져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큰 것만 좀 제거하면서 그러면서 드시면 되고요. 그리고 얘의 장점은 간이 아주 적절하게 돼 있습니다. 그러니까 아주 짜지도 않고 아주 싱겁지도 않고 아주 적절하게 간이 돼 있어요. 그래서 맛이 괜찮습니다. 배고플 때 간식으로 먹기 좋고, 뭐 햇반 같은 거 있으면 햇반이랑 김 하나 까갖고 이거랑 먹으면 시간도 얼마 안 걸리고 조리하기도 편하고 평소에 먹기 힘든 생선구이도 먹을 수 있고 진짜 괜찮습니다. 단점은 양 대비 가격이 조금 비싼 편이에요. 이게 하나에 대략 한 3,000원 정도 한다고 치면 가난한 자취생들한테는 이것도 부담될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이 정도 돈은 아끼지 않고 먹는 거 괜찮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해갖고 밥이랑 김이랑 먹으면 아주 개꿀입니다, 진짜. 그리고 실제로 이 고등어를 뭐 원재료를 사서 손질해 갖고 구이를 한다고 치면은 그 손질하는 시간, 돈이 더 들어요. 이거 2,500원, 3,000원이 훨씬 싼 겁니다. 그래서 이 가격이 우리가 현실적으로 고등어 구이를 먹을 수 있는 결코 비싸지 않은 방법 중에 하나고, 맛이 없으면 의미가 없죠. 근데 맛이 괜찮아요. 그리고 이게 사실 독거하시는 분들 밤에 술안주로 진짜 좋습니다. 치킨 하나 시키자니 너무 혼자 먹기 좀 그렇고, 족발 하나 시키자니 다음날 아침에 또 후회할 것 같고, 요거 하나랑 맥주, 소주 이렇게 해갖고 드시면은 진짜 아주 그냥 지금 침샘 막 쏟아져 나오는데 괜찮습니다. 비비고에서 제가 땡전 한 푼도 받지 않고 정말 좋아서 추천하는 거니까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
진짜 좋으니까 추천하는 겁니다. 근데 진짜 맛이 괜찮고 이게 밥이랑 완전히 너무 어울려서 이 맛도 정말 참 맛있는 맛입니다. 우리가 너무 싸고 흔한 음식이라서 무시하는 거지 진짜 맛있습니다. 또 너무 이렇게 추천했다가 욕먹을 바가 그렇지만 맛이 나쁘진 않아요. 진짜 이번 생에 내 인생에 생선을 손질하고 조리하는 거는 집에서는 진짜 이번 생은 종결이다. 그냥.